아!
들어간다.
미포 와주세요, 미포.
공 끊었어요. 공 끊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
좀 잘 들어갔는데, 나.
미포 녹이는 중. 미포 궁 빠짐.
미포 공 끊었어.
저 잘 들어갔어요. 저 잘 들어갔어요.
오케이, 나이스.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리산님 잘하셨다.
네.
트브 합시다, 트브.
쏘는 이제 잘하니까 정글 콜이랑 정글한테 적정글 쪽 시야 잡아주는 거랑 핑와 자신감 갖고 자주 부탁해줘.
트타 좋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clears throat>
견제, 견제.
저 바위게 먹을 건데,
네, 가드릴까요?
그냥 그 알만 주세요.
저 힘 있어요. <clears throat>
네.
지금 이쪽에 수정수 터뜨렸거든요?
오케이. 좋아, 좋아.
미드 한번 갈게요.
아니, 원래 제 특탄 좋은데, 그런 무리한 특탄 구려요.
네.
어우, 모델 잘하시네.
어! 싫어요? 아, 이거 못 맞췄네? 아직까지. 아, 제가 Q를 못 맞췄어요. 여기 와드.
네. 괜찮아요? 제가 더 경험치 높아요.
어? 아, <laughs>
자르반 지금 두꺼비 먹는 중.
<clears throat>
좀 다녀올게요.
네.
점프할 때 말만 해도 돼요?
자르반 두꺼비 먹으니까
네.
미드 한번 갈게요.
네.
나이스.
근데 mana가 없어요. 아, 풀 뺐어, 풀 뺐어, 풀 뺐어.
아, 까비. 풀 뺐어. 이제 자르반 올 거예요, 일로.
네, 저 이것만 밀고 집 가야겠다.
Top 한번 찌를게요.
저만 걸었어요.
미드 라인 좀 태우는 중.
오케이, 나이스.
Nice, nice.
나이스.
이러고 바로 용 쪽으로 시야 먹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
짱이야.
용 먹고 있을 거라서 용 방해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지금 용 먹고 있어요, 세나랑. 갈까요? 용 갈게요.
갈리오 궁 있어요.
아, 먹었다.
아이고, 먹었다.
아, 까비.
Nice. Mid, mid?
아, 브레이크 6렙이구나.
미드 가는 중.
오케이, 오케이.
저 곧 6렙인데, 상대 정글이 안 보여서.
가는 중.
근데 이길 것 같거든요?
까비. 여기까지.
저 가볼 수 있지 않나? 잠깐만요.
들어가자.
자르반이 와가지고.
아, 싸운다, 싸운다. 빼요.
자르반 궁이.
뺀다.
바로 빼네. 와드 좀 할게요.
네.
여기 한 번만 같이 가주실?
여기 top 조심.
오케이.
네. 빼요.
Top no궁이에요?
네.
전용을 먹었다고 지금?
죄송해요. 확인 못했다.
아이고. 아, 내가 잘못 들어갔나? 어? 아, 저만 걸어놨구나, 내가. 아, 다행이다.
아니, 아니, 잘했어요.
Top 갈게요, top 갈게요,
저희
오케이.
top 갈게요.
서포트도
Good, good.
Top 갈게요, 네.
같이 가는 중, 같이 가는 중. 싸워도 돼, 싸워도 돼요.
싸워도 돼,
나눠 가서.
싸워도 돼요, 싸워도 돼요.
싸워도 돼.
싸움 걸어도 돼요.
타워에서, 타워에서.
근데 궁 없어요.
지금.
이거 때려, 때려, 때려. 다 때려, 다
야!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방패 잘 썼대요, 좀.
로밍가, 로밍가, 로밍가.
좋아요, 좋아요.
같이 밀어주고.
네, 저 미드 갈게요.
미드 가는 중. 아, 안 맞았다.
<laughs> 괜찮아요. 천천히.
응.
용싸움 준비할게요.
용싸움 준비할게요, 진짜.
W? 빠졌어요. 속박.
지금 용 쳐요, 얘네.
용 쪽에, 용 쪽에, 네.
아, 그러면 저희
내려갈까요?
나도 내려갈게요.
쳤어요?
브라움님 먼저 올라가요.
저 내려갈까요?
네.
용 치고 뺏어 먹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아니요, 아니요. top 계속 있어요.
네.
뺏어 먹는 중.
아이씨.
킬 있거든요, 저?
갈리오 내려와요.
가는 중. 아이고, 이거 리산드라님 와주셔야 돼요.
네!
아이고, 왜 들어갔어?
까비.
아, 얘는 죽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아, 이거 나 너무 딸피라.
아, 용 줘야 되는데.
아.
미드 밀게요.
아, 부러워.
아, 얘는 딱 죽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소리 없이 큰다.
어.
Top 어때요?
다 궁 걸렸어요.
땡겨서 먹자.
죽어요? 죽어요? 안 돼, 죽지 마요.
모르겠네요.
죽지 마요. 가고 있는데 죽지 마요. 안 돼, 안 돼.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이거 조금 제가 그쪽으로 가볼게요.
안 죽었어요.
저 이거 가요, 가요, 가요.
들어갈까요?
이거 일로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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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요.
네네, 가는 중, 가는 중.
네.
아이고, 잠시만요.
아, 딜 나가.
아, 이거 세나부터 노려야 되나?
아, 까비.
안 <laughs> 돼, 안 돼, 죽지 마, 죽지 마, 죽지 마. 괜찮아, 괜찮아.
둘 다 지금 딜이 잘 나와서.
잠깐만.
아, 너무 느려가지고.
미드, 이거 미드 조금 막아줄 수 있어요?
용 쳤을 거예요. 저희 지금 너무 늦거든요, 이거.
네.
저희 근데 지는 게임 보니까 정글이 못 크면 무조건 지는 것 같아, 그냥. 저희 팀은 정글님 에이스인 것 같아, 지금. 어쩜 좋아.
버릴게요, 이거.
그냥.
아, 되게 뭐라, 넷이서 계속 다니네.
아.
갱을 이거 줘야 된다.
저희 한타 잘하면은, 네,
아,
아, 잠시만요.
문도 잘 크면은 괜찮아요.
네네네네.
제가 성장이 너무 안 돼가지고.
이거.
이거 노려보자.
내려가는 중.
Q만 잘 맞추면 돼, Q! Nice.
궁 쓸게요, 궁 쓸게요, 궁 쓸게요. 네.
나이스.
모델까지?
1번
이거 먹어, 먹어, 먹어. 이거 먹어요.
할 수 있어.
이거 먹어요?
기절.
오케이, 이거 먹어.
여기까지.
오케이, nice,
나이스.
나이스.
모대 나오는 거, 모대 나오는 것만, 모대 나오는 것만.
nice, nice. Top 밀어, top 밀어, top 밀어. 모델 나오는 거, 모델 나오는 거.
기절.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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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싸움 하면 이겨요.
풀렸다, 풀렸다, 풀렸다.
저희 싸움을 잘해서.
저는 미드 갈게요.
좋아요.
저 top
네.
이거 저희 지금 한타가
미실 분 미시고,
Top 밀게요, top 밀게요, top 밀게요.
아니라 잘라 먹은 거거든요?
문도짱 같이 이거 top 같이 이거 밀어요.
저 미드 갈게요.
네.
브라움님 저랑 미드 가요.
네네네네네.
이거 상대가 내절한 것 같아.
계속 밀어요. 응, 맞아, 맞아.
아, 잠깐만. 네.
아, 미포 딜 뭐냐?
괜찮아요, 괜찮아. 이거 계속 밀어요.
네.
저렇게 서로 실수하는 것만 보면 됐어요.
이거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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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빼요. 저 뺄게요.
나도 같이 집 가야겠다. 아니, 나 와드 받고 가야겠다.
네.
250원만 본.
자르반 위쪽에 있으니까 bottom 계속 밀죠.
네, 확인, 확인.
Bottom 계속 밀죠.
여기 자르반 여기.
네, 저 bottom 계속 밀게요.
자르반 갈리오 여기.
세나 top.
Top
자르반
세나도 top 했어요.
조심.
위쪽.
저 top 빠지는 중.
최대한
곧 용 나와요. 40초.
갈리오 bottom.
갈리오 가는 중.
모데 미드.
이거 물까요?
물면 좋을 것 같아요. 나이스.
모데 내려가요, 모데 내려가요.
이거 빨리 빨리
내려왔어요, 내려왔어요.
모데 세나 자르반 다 내려가요.
밀어요. 이거 빨리 죽어요. 네, 나이스, nice.
빨리 빠져요, 빨리 빠져.
와도 돼, 와도 돼, 와도 돼, 와도 돼.
빼, 빼, 빼.
와도 돼, 와도 돼, 와도 돼.
이거 밀게요.
그럼 밑으로 합류할게요.
용싸움 해야 될 것 같아요. 용싸움.
네.
아, 이거 온다.
오거든요.
이쪽으로 갈게요, 이쪽으로.
내려온다. 자르반 내려와요.
일로 오세요, 일로.
네.
자르반 바로 궁 올 거거든요, 이거.
네.
세나 이 안 맞게 조심하고.
합류하는 중.
이거 자르반 궁 들어오면 미스포 좀 바로 궁 받거든요?
제가 궁 없어. 저 리쌍 궁 없어요, 근데.
네. 저 플래시 다 있어서 제가 살아남아 볼게요.
네.
이거 때려볼게요.
네.
네.
앞에서 문도 여기, 문도 앞에서 이거 해줘야지, 마크 해줘야지.
앞에서 깔짝깔짝 깔짝깔짝.
네.
아, 잡았다.
흔들흔들.
나이스.
나이스.
<laughs>
문도가 할게 앞에서 고기 방패 해야 돼가지고 웬만하면 용치지 말고 적어야 돼요.
저, 미포, 미포. 미포, 미포?
미포 잡아요, 미포 잡아요, 그거.
미포, 미포, 미포?
일단
미포 풀 뺐어요.
확인.
저 미드 밀게요. 미드 밀어요, 미드.
네.
궁 써서 자를 걸 그랬나?
미포 노플.
이거 드세요, 이거.
저 집 갔다가 가서 먹을게요, 그거.
미드 뭐였나?
네.
저쪽 미드 모여있어요. 제가 bottom 밀게요, 계속.
제가 먹음.
나이스!
네, bottom 밀었고.
얘네 킹드모여 2명 있거든요.
미드 갈게요.
이거 지금 얘네
미드 3명.
저 킹드 모을게요.
지금 131 하고 있거든요. 131.
네.
네.
미드에 3명 와주셔야 돼요.
아, 지금 자르반 bottom에 있어요. 이거 싸우면 이길 것 같은데?
지금 한타 열어도 될 것 같긴 한데
근데 자르반 밑에 있어요. 아, 모데
이거
저도 top.
top에 있고.
미니언 빨리 클리어하고.
모데 top에 있고.
자르반 여기 오고 있거든요?
오고 있어요.
오른쪽에서.
네, 맞아요. 왔어요.
이거 궁 박히는 순간 바로 미포 궁 날라와요.
네.
풀 있으신 분들은 그냥 옆으로 빼셔도 될 듯.
네.
저는 그냥 집 좀 갔다 올게요.
네.
네.
모데 top.
방어 조금이라도 올리고.
쟤네 용 쪽에 라인, 시야
요 용 쪽에 시야 먹으려고
이거 잡자. 이거 잡자.
먹고 있어요.
오거든요. 네.
잡아야 돼 지금.
아이고, 풀 뺐다.
풀 뺐어. 여기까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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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집 갔다가 바로 bottom 갈게요. 아, 바로 용 쪽으로 갈게요 이거.
여기 자르반 있어요.
한 적이 없어가지고.
저희
용 쪽에
아, 이거 여기
제가
뭉칠게요.
미드.
미스포춘 여기.
아, 이거 바위게, 바위게, 바위게.
대회라 생각하고 하는 거예요, 지금.
먹을게요.
대회였다면 어떻게 살까?
바위게 싸움 저도 문도 그대로 계속 와야지.
어, 여기 있다.
했을 것 같긴 한데.
네.
뭐 있어요?
네.
바위게 먹혔어요.
스킬 하나라도 빠지면 그냥 들어가죠.
쟤네 텔 탔어요.
저기 텔 탔어요? 모데 왔어요.
모데 왔거든요.
저 5대5예요, 지금.
모데가 잠깐만 트타만 지키면 되니까 우선.
미드 밀자고? 쌈날 것 같은데.
저 앞점프, 아니, 앞점프래. 점프 있으니까.
아, 이거 맞으면 안 돼.
세나 그거 더블 뺐어요, 속바.
쟤네 스톱 빠졌다.
아니, 제가 용 칠까요?
쳤어요.
아, 이거 쳐자.
네, 용 쳐요. 제가 궁 있으니까
용 드셔도 돼요?
빨리 누를 수 있거든요?
들어오는 거 막을게요.
브라움 여기, 브라움 여기, 브라움 여기.
들어오는 거 막을게요.
들어온다, 온다.
브라움 여기.
아, 녹았다, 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저 녹았어요.
저도 충분한 방, 충분한 방.
아, 조나,
아, 나 죽었다.
아이고.
이거.
뭐,
우리 용 먹었나요?
아.
아, 네, 홈 먹었어요, 제가.
아, 그럼 됐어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용 먹었으면 됐어.
아!
바론을 먹어?
자, bottom 갈게요.
지금,
저희 싸우지 말고 운영해요.
네네네.
아직 레벨이 12네. 저 leveling 좀 할게요.
저도 미드 갈게요.
저 그럼 우직한테 top 밀게요.
네, 그거 계속 밀어주세요.
에.
이거 타워만 못 밀게 미드 계속 막아주면 되거든요. 타워 이득 없으면 쟤네들도
네, 저희 미드 계속 막아요. 세나 뭘까?
저는
아, 세나 뭘까요?
자르반까지 잡을 텐데.
top 타워 깨져요.
으아, 네! 아, 미포 미쳤다.
아이고.
아,
Top 타워 컷.
빼요, 빼요, 뺄 수 있으면 빼, 뺄 수 있으면 빼, 뺄 수 있으면 빼.
미포가 너무 뒷포지션에 남아가지고 브라움으로는 못
아, 조나.
아, 저거 안
자르겠는데?
조나, 조나, 조나.
날렸으면 잡는 건데. 딜 계산 잘못했다.
이거 용 시야 잡고 있거든요. 지금 저희도 같이 집중. 이거 바다 물리지 말고 이쪽에 있을 수도 있어요.
네, 저희도
이쪽에 있을 수도 있어요.
여기다.
있어요.
아, 저.
괜찮아, 괜찮아,
한타 열리면 안 돼.
이거 잘못 박았다.
괜찮아요. 조나 이번 전화. W는 속박.
아이고.
저 이거 싸우면 많이 불리한가요?
이거 또이또이예요. 이거 미스포춘만 물면 할만해요.
진짜 미포만 보이면, 미포 보이면 못해요.
그리고 그 자르반 궁 때문에 거기에 지금 맞박딜이 다 묻어가지고
맞아, 맞아. 저희, 들어오는 걸 막고 할까요?
뒤로 올 거거든요. 잠깐만. 아니면 일로 역으로 돌아가서
네.
잠시만요. 싸우고 있으면 제가 아니 뒤로 미포를 물 텐데 미포가 맨날 뒤에 빠져 있으니까
미포 지금 여기 있거든요, 여기.
얘네 용차요, 용차요, 용차요.
괜찮.
뒤태에서 할까?
치라고 해요.
어, 슈퍼 빠졌다. 저도 가요?
세나 속박 받았어요.
네. 아!
들어간다.
미포 와주세요, 미포!
미포 궁 빠졌어요. 궁 빠졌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
빠.
좀 잘 들어갔는데, 나.
미포 녹이는 중. 미포 궁 빠짐.
미포 궁 빠졌어.
저 잘 들어갔어요. 저 잘 들어갔어요.
오케이, 나이스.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리사님 잘하셨다.
네.
아, 리사님 나이스.
아, 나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요. 나 먼저 들어가고 제가.
모데가 나를 물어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미드, 미드.
네. 미포, 미포.
오케이, 저희는 믿음일게요.
네.
Hi? 미포 hi?
Hi, hi.
미포 hi? 미포 hi?
Hi, hi.
미포 hi?
Hi, hi.
나이스.
<laughs>
<laughs> 오케이, 오케이.
Mid 쪽 밀고, 미드 쪽 밀고. 저희 bottom 정리할게요.
Bottom, bottom.
빼면서,
쟤는 바로
냠냠
얌얌 짭짭 하고.
시야 한 번만 잡아주시겠어요?
네, 바론, 바론. 어, 이거 바위게 잠깐.
아, 바로 나왔어, 레전드.
망토 나 안 살 것 같은데, 이거 살 것 같은데.
저 가는 길.
말하면 이거 살 것 같아.
바위게 막타, 막타.
네, 저도 뺏어 먹으려고
나중에 피우 바꾸고.
바위게 막타, 바위게 막타.
보는 중.
브라움이 미포궁에 반응해서
거기 자르반, 자르반 씹어 먹힌다, 저거.
전 망토는
빠르게 제일 앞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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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좀 머리가
나이스.
아군으로 점프
안.
먹었어요.
플러스 방패 키는 게 되면 좋겠는데.
아까도 운두님 먹으셨는데, 대박.
네. 오케이, 와드, 와드. 저희가 지금 자리 잡았거든요. 핑 와드.
여기도 와드 돼 있거든요? 여기도.
없다, 없다.
저 아래쪽 ward checking 할게요.
네.
저 레드 있으니까 모모님 레드 먹을래요?
거기.
아니, 누구 먹을래요, 레드?
아니요, 이거 스타님 먹어야 돼요. 아, 이거 있어요?
저 레드 있는데?
그럼 제가 먹을게요.
상대 거 먹었거든요? 냠냠 쩝쩝이 했거든요?
아, 오케이, 확인. 바로 그거지.
인.
제가 bottom 갔다가 어그로 끌고 텔 있으니까 올라올게요. 미드에서 싸우면 안 돼요?
미드 4명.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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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이 누구지, 근데?
자르반 저기 있다.
아르만 합류, 합류, 합류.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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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싸우면 말해줘요.
안 돼, 안 돼, 안 돼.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지금 싸우지 마요, 싸우지 마요. 오케이.
진짜 안 보여요. 내려간 것 같아요, 한 명.
세나 속박 받았어요.
네.
자르반 안 보여요?
자르반 돌아요. 자르반 돌아요.
아, 나 칼 던졌다.
네네네네, 네. 오케이.
여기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
네.
여기서 이제 한타 슬슬 열죠. 저거 빠지면, 세나.
올라갈게요.
용, 화염용 나온다. 어?
네, 용.
이거 먹으면 4화염.
응?
<laughs>
이거 좀 이따 터뜨리죠, 이거?
아! 아, 아! 괜찮아요. 집 갔다 오면 안 되겠지?
저희 지금 와드 없지 않아요?
네, 없어요.
끊어볼게요. 끊을 수 있어요.
용 나왔다.
이거 리산드라 피가 너무 없다.
괜찮아요. 아, 제가 그냥 들어갈까? 이거.
미포 여기 있어요.
열어요, 열어요.
아.
좀 뒤로 갈게.
네, 들어올 것 같아. 아까도 상대가 들어와서 이겼거든요?
음.
자르반이 먼저 들어와서.
저 뒤로 돌아갈 거예요.
저 와드 있나요?
약간 도발해보세요, 도발. 이런 걸로. 들어오게.
야, 리산드라 없어, 리산드라 없어. 뭐야, 리산드라 어디 갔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와드 좀, 와드 좀. 아, 저 아니야. 저 디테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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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테일.
와드 없는데?
디테일이요.
들어올 것
물리면 안 돼, 물리면 안 돼,
저희 와드 없어요.
같거든요?
물리면 안 돼, 물리면 안 돼, 물리면 안 돼.
아니, 아니, 있어, 있어요. 저 이거 싸워도 돼요?
싸워도 돼요. 이제 싸워도 돼요.
이 와드.
자, 여기서 아이고.
저 들어갈게요, 들어갈게요.
돈 끊기는 했는데.
아, 나 좀 잘 붙는데 이거? 저 모델만 끌고 왔어요.
여기 얼렸어요, 얼렸어요, 얼렸어요.
저 돈 끊었어요?
네. 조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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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냐.
아, 더 빨리 끊었으면 나 안 죽었을 것 같아.
여기 미포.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대박, 대박, 대박!
나이스!
나이스.
대박! Nice!
됐다, 됐다.
Nice!
나이스!
아유.
Nice! 아, 제가 근데 와드가 없어가지고 당황했는데 미니언 타고 그냥 했거든요.
도발 안 해. 이거 어떡하지? 이거 어떡해?
네, 잘
바론 왜
이거 어떡해?
싸운 것 같아요.
안 가? 바론 왜 안 가?
저희 없어요, 아무도.
바로?
체력이 없어요.
하면 어떡해?
가면 돼, 가도 되는데 저 12초여가지고.
아,
지금 갈게요.
아무도 없어서.
방금 밀면 이기는 거였는데 아무도 오도 안 해서.
근데 지금은 못 가, 지금은 못 가, 지금은 못 가.
다 집 가가지고.
갈게요.
저희 이거 집 가는 것도 한번 고쳐보죠.
네.
이득 봤을 때.
네.
맨날 집 가서.
이거 오화용이다.
바로 쳐도 녹을 것 같거든요? 빨리 칠까요? 저.
제가 여기 보고 있을게요. 근데 안 올 것 같긴 해요. 다 미드 막고 있어서 이거 그냥 잡아요.
네네, 잡을 것 같아요, 이거.
네.
나도 끼워줘.
나이스.
어이구야. <laughs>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왔다, 왔다.
이거 들어올 걸 안 들어오네. 와, 저.
아니, 이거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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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들어온다. 괜찮아요.
들어오면
풀, 풀, 아! 이거 잡아요, 이거. 아, 잠깐만, 잠깐만. 아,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아, 뇌절.
네.
살짝 뺐다가
나이스, 나이스.
하고 바로 기절을.
아.
와.
아,
근데 이거 하나 알아야 될 게 이건 상대방이 내절해서 저희가 이긴 것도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건 맞아요.
상대방이 내절해가지고
저희 봇도 라인전 졌거든요, 사실.
저희 한타를 잘했어요.
근데 미포, 궁 끊으면 그냥 시체, 시체.
맞아, 맞아, 맞아.
괜찮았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자르반 딜량이 자르반이 내절을 많이 했네.